좀 많이 낮춰졌어요.
예.
2점 얼마.
가리 가다의 이식값에서 1.6까지 내려왔는데, 그때 제가 왔을 때 7월 달에 8월 때 그때는 이 천양이 참 좋았다고 계속 했잖아요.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그 이후에 8월달 9월달에 더 이래 타서 그래요. 맹물 시비하고 질소를 더 줘야 되는, 그때 적게 줬다가 지금 이제 10월달 되니까 오늘 10월 23일 그 2023년에 수분 51%, 수분 상당히 높고 좋거든요. 21.65, 온도 18도 9분. 근데 지금에 시원해지니까 소화를 시키니까 얘가 나지 않습니까? 새순이. 그럼 새순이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여름에 그때 굽혀가지고 과피는 안 자라고 과육이 자라겠죠. 그럼 쪼개지는 거지. 8, 9월 달에 잘못했어요. 8월달, 9월달. 그때 맹물 시비라든지 바닥에 요소로 더 들어갔어야 돼. 근데 지금 온도가 시원해지면 또 이제 가리를 먹고 소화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요게 나왔잖아요. 그럼 남들 쪼개질 때 안 쪼개지고 늦게서 쪼개지는 거죠, 우리는.
예, 예. 그래요.
그 봄에 그때 왔을 때까지 7월 달까지
다른데 막 쪼개진다고 했는데 우리는 예.
안 쪼개지죠. 그러면 거꾸로 8월 달부터 우리는 못 했거든요.
그 후에, 예. 그 후에 쪼개졌어요.
8월 그때 쪼개진 게 요게 이제 똑똑 쪼개진 거 나오잖아요. 이것들이 다 나온 건데 그건 이미 예견돼 있는 거죠. 안 했기 때문에. 많이 키웠기 때문에 남들 쪼개질 때 안 쪼개져. 이런 것들이. 근데 지금은 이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질소비를 더 먹어야 돼. 그래서 지금 얘들이 엇박자가 일어나. 왜 안 일어나냐면 이 잎이 두께가 얇아가 일을 못하니까 대사가 안 되니까 새순을 뚫고 나오고 있어요. 그때 장에 일어났던 게 지금 문제는 계속 따라와요. 요렇게 돼버려요. 없던 일이 노랗게 햇빛이 굽혀버리지. 그러면 지금 이게 요소를 그렇게 줘도 부족해요. 100평에 뭐 내포 가지고 부족해요. 왜 그러냐면 8월달, 9월달에 제대로 안 줬다, 요소를. 예, 이게 제가 왔을 때 판단했을 때 여기 나타나고 있거든요.
예. 초반에는 요소를 많이 줬는데
그때는 엄청 좋아서 너무 잘 해놨다 했는데 그 생산량 감소해버렸잖아요. 여기 다 떨어져 버렸잖아요. 그때 요소를 계속 줘왔어야 된다. 근데 지금 보면 엄청 좋았던 게, 그리 좋았던 게 이렇게 난 거죠. 여기 나타난 거죠. 그렇죠. 요게 나타난 거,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하나 상한 것들이 다 낙과되고 떨어진 거죠.
예.
예, 쪼개져 갖고. 그러면 쪼개진다고 떼내빈다고 돈 낭비되고 인건비 들어. 요게 요 부분이 되거든요. 여기 죽었잖아요. 여기. 더워서 요 부분이 못 컸거든요. 여기 미끄러져 버렸잖아요. 여기 못 자라서 그래요. 이게 사각으로 딱 나와야 되거든요.
이것들이 전부 다 이 부분이 못 커요. 사각을 딱 떼야 되거든. 이게 사각이 돼야 되는데 사각이 없어요. 전부 다 끝이 다 죽어버렸어요. 이게 이 부분이 못 커. 가리 가다 고온열상 때문에 그렇다. 다 그래 됐어요. 그럼 요건 8월 달에 영향이 더 많고 9월 달에 영향이 똑같은 영향이 같이 주어졌다는 거죠. 그럼 지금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 질소를 더 줘야만이 이 껍질이 좀 야물어져요. 그래야 안 쪼개져요.
또 색이 안 날까봐 막 겁나지.
색은 지금 비료 안 주면 더 안 나요. 집은 큰데 이게 원래 세포량을 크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직 대과거든요.
네.
대과인데 비료를 안 주면 또 안 크는 마찬가지예요. 왜? 얘 잎이 일을 안 한다. 여기 딱딱 경화돼가. 그나마 지금 9월 달보다 이게 살살 풀어지고 있거든요. 9월 달에 약간 노랑했을 거예요.
네.
그렇죠? 그럼 8월 달, 9월 달 그 환경을 견디는 거는 우리가 요소만 계속 주고 있으니까 견디는데, 그래도 8월 달, 9월 달 견딜 만큼 여기 밭에 있는 게 요소가 부족하고 가리가 많다. 그래서 그러면 봄에 그렇게 잘할 때는 정말 잘했는데 이제 여름에 8월 달에서 익을 때를 걱정했죠.
예.
걱정할 필요 없어요. 그때는. 익을 때는 수확 시기 그 50일 전에만 걱정하면 돼. 50일 전에만. 그때까지 잎을 살을 째는 게 제일 좋다. 펴 있고 부드러운 게 좋다. 그런데
색이 안 날까봐 두려워가지고. <laughs>
그건 이제 또 그 색이 안 나는 거는 얘 잎이 요렇게 되면 색이 안 나요. 일을 안 하니까. 그 이제 지금은 색이 잘 나도록 돌아가고 있어요. 왜? 요런 신초가 다 나고 있으니까. 근데 얘 신초가 나면 안 돼, 사실은.
예, 예.
이 큰 잎의 엽면십에서 영양을 먹고 얘가 대사작용을 해야 과일이 더 커져. 그리고 요소를 같이 엽면십 해줘야 된다. 한 물 500, 500g 정도 들어가서 요소를 같이 먹어야 된다. 그러면
이 신초 나는 걸 전부 땄어요, 이게.
예, 신초 이게 전부 다 지금 이제 시원해지 나오는 게 10월 달에 나온 거예요.
예, 다 땄어요.
10월 달에. 예, 10월 달에 나오고 있대. 따도 나와요.
따도 또 나오네.
예, 왜 그러냐? 왜 그러냐면 얘가 대사작용을 못해서 얘를 뚫고 나온 거거든요. 얘가 대사작용을 잘 못해요. 경화가 돼서. 그럼 여기에서 영향을 못 받아들이니까 여기로 튀어나오는 거죠. 그럼 여기 받아들여야만이 어떻게 과실로 갈 건데 과실로 전이가 좀 더뎌요. 그래서 다른 집에 터질 때 안 터지고 늦게 터지고, 이게 저 우럭부럭한 게 이건 자체는 지금 과실이 우락부락하게 이래 된 거는 여름에 이게 못 커서 그래. 과피가 더워서. 8월달, 9월달. 예, 9월달 영향이 더 많아요. 8월달까지 어느 정도는 거의 견디다가 그 뒤에 일어난 일이죠. 여기 보면 이게 역시 마찬가지 그래 된 거예요. 쪼개지면. 여기 요 부위가 저 못 자란 부위가 여기서부터 쪼개지거든요. 요 부위가. 그래서 이렇게 잘 됐던 놈이 우락부락하게 되는 거는 이게 과피가 고온열상으로 인해서 못 자라니 성장을 멈추니까 과육이 자라서 그러지. 그건 9월 달에 일어나요. 이 8월 달까지도 견디냈을 거예요, 아마.
예.
9월 달에 일어났어요.
어느 날 갑자기 막 그러니까 막 열과 많이 되고.
그렇죠. 하루 갑자기 일어나요. 예.
막 남한테 자랑을 했거든요. 우리는 열과도 안 되고.
예, 예. 열거 당연히 안 됐죠. 근데 8월 달부터 비료를 안 주니까 9월 달부터 일어났거든요. 요게. 그래서 이게 주된 원인은 질소 부족, 가리가다 해서 가리가다 되니까 이게 얼룩얼룩해져 이게 요렇게 이게 아직까지
예. 전체적으로 나무 잎이 그래가요.
요 과일도 좋았다가 갑자기 멈춰버려. 안 크잖아요.
예.
갑자기 멈춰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다시 풀어서 원래대로 처음부터 다시 천천히 다시 돌려줘야 돼요. 근데 요건 안 큰데 이건 도장이 나잖아요. 왜 그러냐면 요 잎들이 일을 안 하니까. 가리가다 고온열상에서 멈춰버려서. 그 얘를 엽면시비가 영양을 먹이가지고 여기에서 뿌리로 가야만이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 과일이 커요. 그죠? 예, 그래서 지금은 그때부터 8월 달부터 비료를 요소를 안 주고 그다음 맹물시비나 이런 거 좀 안 해가지고 9월 달에서 장이 일어난 것 같다.
예.
그지?
예.
<laughs>
아니, 맹물 시비 하려고 해도 토양 수분을 측정하면 수분이 많았어요. 막 99.9 계속 나.
그래도 맹물시비 해줘야 돼. 예, 맹물시비 해줘야 돼. 위에 이파리는 맹물시비 해줘야 돼. 그래야 순환이 되거든요. 그 차이다.
예, 알겠습니다.
하여튼.